저번 주 일요일 날 찬희 씨하고 방장하고 저기 통도사 갔다 왔을 때는 막 윤주원도 이길 것 같아.
예. <laughs> 아, 진짜요?
폼이 올라가.
윤중아 오라 그래? 아, 근데 딸 셋이면 진짜 다들 엄청 부러워할 것 같은데.
키가 보기 전에
아, 그래요?
장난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진짜 제 로망이신데. 그 지난번에 따님들이랑 오디 따러 갔잖아요.
아, 자전거 타고
자전거 타고, 그죠? 와, 저 그거 보고 와, 진짜 너무 부럽던데.
부러웠어요?
예.
저 힘들죠.
<laughs> 아,
근데 바지에서 같이
아니, 아이들이 헬멧 쓰고 막 그 자매 셋이서 그게 막 오디 따고 있는 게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저분인 것 같은데, 만난 것 같은데. 형님! 형님! 맞는 것 같은데, 옷이. 형님! <laughs> 반갑습니다. 아, 저는 딱 뒷모습만 보고 알아봤어요, 바로.
아, 진짜요?
예. 아, 반갑습니다. 진짜 오랜만인데.
예. 서울 잘 갔다 왔어요?
어디요?
서울 갔다 오신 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서울. 서울은 갔다 온 지 좀 됐는데 공부하느라고, 공부하느라고 계속 뭐 늦었어요.
아,
아, 엄청 빨리 가시던데?
늦을까봐.
늦을까봐.
아니, 안 그래도 차 오실 때 막걸리 딱 세 병째 딱 까고 있었는데 <laughs> 네 병 먹으려다가 세 병 그만 먹었어요.
예. 아, 진짜요? 그러면 이미 막걸리 세 병을 드신 거예요?
그렇죠?
와, 세 병 드시고 지금 라이딩 나오신 거예요? 아, 저 때문에 한 병 더 못 드셔서 어떡해요? 괜찮아요?
안 먹길 다 다행인데요.
아, 그래요? 집에서?
아, 지금.
집에서?
아, 코코형주 영상 재밌게 봤어요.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아, 항상 너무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제가 진짜 어떻게든 올려드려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 첨성대는 한 번도 안 가보셨죠?
네, 저,
그죠? 아, 진짜 좋더라고요.
안 그래도 저번 주에 찬희 씨하고 라이딩 한번 했는데 첨성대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예. 예, 예. 어, 예, 진짜 좋아요. 첨성대가. 저는 그때 벚꽃 끝물에 갔거든요. 와, 벚꽃 필 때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거기. 끝물에 갔는데도.
거기는 약간 낙타등이에요?
어, 낙타 아니에요. uphill, uphill이라고 할 만한 거 허고개랑 거의 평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진짜 좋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허고개가 저 평일에도 가봤거든요. 평일에는 차가 엄청 많아요, 거기.
맞죠.
예.
<laughs> 뭐 공단이 있어가지고.
어, 거기 무-, 무서워서 못 가겠더라고, 평일에는. 큰 차들이 너무 많이 다니니까. 근데 주말에는 차가 별로 없더라고요, 오히려.
안 그래도 유월달에 생일이라 가지고 집사람이 오백 정도까지는 하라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어, 그, 오백까지요?
네.
어, 어, 언제 생신이신데요?
유월달, 유월달.
유월? 지금 유월이죠?
유월 이십삼일.
어, 진짜요?
네.
저희 누나 생일인데?
아, 진짜요?
예, 친누나. 어, 평생 안 까먹겠다.
고민하고 있는데 그 방장 자전거 그 리액터 그게 내가 처음부터 진짜 갖고 싶은 자전거라 가지고.
예, 리액터 오천. 예, 예, 예.
근데 그게 디아이투가 아니더라고요.
예, 디아이투로 안 나온 것 같던데요.
예. 그러니까 조금 더 기다려볼까 싶기도 하고.
아, 아니면 그거만 사셔가지고 구동계 바꾸는 건 너무, 근데 너무 구동계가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바꾸면 맞아. 그것도 괜찮아. 비싸다.
이거 아마 디아이투 백오만 해도 한 백오십? 백칠십? 그 여준형님 이번에 바꾸셨잖아요.
네.
그거 한 이백 넘게 들어갔을걸요?
일칠구로는 한 번도 라이딩 안 해봤죠?
예, 예, 안 해봤어요.
죽이는데요.
일실버로요?
네. 저 저번 주에 한번 갔다 왔는데 그 우리 정자 그쪽으로요.
어디로요? 아, 진짜요?
그때 네 시 반에 집에서 나섰는데 딱 사자상에서 저는 좀 봤고 그 다음에 더 일찍 한 네 시쯤 나서야 되는.
예, 예. 그럼 딱 맞아요? 아, 그럼 좀 더 일찍 가야 돼요? 아, 일출 라이딩 한번 가봐야겠다. 생각을 못 했는데 한번 가봐야겠어요. 한 네 시쯤에 집에 나오면, 그럼 한 일곱 시쯤에 뜨나요?
아니요, 다섯 시 이십 분.
다섯 시요?
네, 다섯 시 이십 분.
근데 육백 킬로미터씩 타면 살은 안 빠졌어요?
살 많이 빠졌죠?
빠지죠?
어,
그죠? 이게 자전거가 저는 살 빠지는 걸 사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살이 그런, 그렇게 타면 빠지더라고요.
어 맞아요.
그죠?
살이 엄청 많이 빠졌어요, 저도.
그죠? 이게 살이 빠지더라고요. 아, 오늘 뭐 대회를 하나 본데요?
국토종주 그때 며칠 걸렸어요?
국토종주요? 아, 이번 거는 국토종주 전체를 한 건 아니었고 일부만 한 거거든요. 예전에 전체 다 할 때는 오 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예, 한, 그게 육백오십, 육백삼십삼 킬로미터인데 오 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할만해요? 아니면 힘들어요?
어, 지금 실력이시면은 삼 일이면 끝날걸요? 하루에 한 이백 킬로미터씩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좀 편하게 가면은 백오십, 사 일. 그리고 좀 빠르게 가고 싶다 그러면 삼 일이면 가실걸요, 국토종주. 다 평지밖에 없어가지고 uphill이 딱 한 군데 있어요, 이화령.
이하령.
예, 이화령이라고 거기 사 킬로미터인가? 사 킬로미터의 평균 경사도 한, 한 육 정도?
어.
그러니까 그렇게 막 엄청 세지도 않아요. 그냥 사자상 두 개 정도?
그냥 천천히 올라가면 되겠네.
예, 천천히 올라가면 그게 끝이어서 경사가 막 십 퍼센트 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할만하실 것 같아요. 불국사는 가보셨어요?
네, 불국사 가봤고, 풍발 가봤고.
아, 그래요? 저는 불국사랑 풀발, 풍발도 못 가봤는데.
아, 진짜요?
예. 둘 다 어때요? 괜찮아요?
아, 이게 뭐라 해야 되나. 딱 도착하면 마음이 웅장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게.
어, 진짜요?
아, 진짜 좋았어요.
아, 그래요? 웅장해지는 느낌?
불국사는 웅장해지고, 석굴암도, 저는 불국사, 석굴암, 이렇게 풍발 갔다 왔거든요.
예. 아, 하루에 다 가신 거예요?
예.
아, 하루에?
근데 진짜 기분 너무 좋았어요, 그때.
아, 그래요? 아, 나 조만간 가야겠다. 벙 한번 쳐야겠다. 아, 누가 안 쳐주나? 아, 초행길은 무서워가지고.
왠지 아침 안 드실 것 같아가지고 챙겨왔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요.
감사합니다.
예. 그게 봉크 오기 전에 미리 먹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기 진짜 힘들다. 와, 자전거가 진짜 너무 실력이 금방 주는 운동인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오르는 것보다 유지하는 게 더 힘들어요. 그리고 항상 힘들고.
맞아요.
<laughs> 그죠? 자전거 타면 항상 힘들어. 안 힘든 적이 없어, 어떻게. 와, 힘들다. 진짜. 아, 너무 힘들다. 와. 하.
물통 받았어요, 물통.
어떤 물통이요?
희 형님한테 못 받았죠.
예, 예, 왜요?
그 사방 형님이 물통 하나씩 다 샀거든요.
예. 아, 진짜요? 저희 방 다 전체?
아주 스무 명.
아, 어, 그럼 누구는 받고 누구는 못 받잖아요.
라이딩 많이 나오신 분들
아, 그렇게 선발해가지고.
형님이 개인적으로 사신 거.
와, 대박이다. 저희 펜션도 그 샤방 형님이랑 도그마 형님이 다 해주신 거잖아요. 진짜 여기는 항상 힘든 것 같아요, 항상. 그래도 첨성대를 위해서. 아, 그러면 그게 이제 샤방 형님이 돌리신 물통이에요? 되게 좋은 거 돌리셨다.
그러니까요.
그 이십 명이면 사실 만만치가 않잖아요.
아, 엄마 보고
<laughs> 그때 멧돼지 이현님도 사자상 오르시면서 엄마 찾으시던데. 예, 엄마를 많이, 많이 찾으시네, 어필해서.
아빠는 필요하잖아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지금 따님이 셋인데 아버님 생각 안 하시면 어떡해요? 나중에 딸들이 아빠 생각 안 하면 어떡합니까?
근데 절대 둘째는 아빠 많이 챙기는데 셋째는 아빠 싫대요.
예. 예. 어, 왜요?
엄마가 더 좋아.
아, 진짜 그렇게 표현을 해요, 노골적으로? 몇 살인데요?
이 학년.
아, 막내가?
우리 딸들이 그래도 아빠하고 잘 어울려져가지고 너무 좋아요.
예. 아, 그래요?
조만간 생일인데 뭘 준비하려나 모르겠네. 그래도
아, 아빠 생일에? 어, 혹시 뭐 넌지시 얘기한 게 있어요?
작년에는 지들끼리 돈 모아서 자전거 양말하고 이렇게 사줬거든.
아, 그래요? 네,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근데 확실히 또 같이 오니까 또 네, 더 힘들어.
갈만하죠? 그죠?
혼자 오면 진짜 죽겠더라.
진짜, 예.
어, 잘 시원합니다.
그죠? 열받았나봐요.
자전거도 어쨌든 무조건 자기한테 이뻐 보여야지 자, 잘 타고 나오는 것 같아.
아, 맞아요. 예쁜 게 중요해요, 진짜. 근데 리파인드는 별로예요.
약간 제 마음에 나.
아, 그래요? 아니면 요거, 요거랑 흰색. 요거.
그러니까 요거랑 지금 리액터를 보고 있는데, 근데 리액터가 처음 자전거 딱 입문할 때부터 나, 내 드림 카야.
아, 리, 예. 아, 진짜 저는 엘리엇이 그랬는데.
아, 진짜요?
예, 저는 딱 처음 아무것도 모를 때 이름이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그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든 제 물품에 정이 많아가지고 우리 집사람한테 이거 바꿀 때 아, 버리기 눈물 날 것 같으니까 그냥 두 대 돌리라 근데
예. 아. 아, 진짜요? 하나 로라, 로라 없으시잖아요. 나중에 로라용으로, 로라가 중고로 사면 한 오십만 원이면 사거든요. 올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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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죄송해요.
로라도 도움 많이 되죠. 로라도 도움 많이 되죠.
예. 아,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요.
올해 비가 엄청 많이 온다 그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보니까 다음 주도 계속 비던데요. 그래서 로라는 하나 장만하셔도 나쁘죠. 이게 자전거가 문제가 실력이 너무 금방 줄어요.
그래, 맞아요.
그죠?
저번 주 일요일 날 찬희 씨하고 광장하고 저 통도사 갔다 왔을 때는 막 윤주원도 이길 것 같아.
예. <laughs> 아, 진짜요?
폼이 올라가.
윤중원 오라 그래? 어, 썸네일 나왔나요? 윤중원 오라 그래? 아, 어, 괜찮다. 윤중원 오라 그래. 아, 잠깐 쉬었다 갈까요?
네, 물 한 잔만 먹고.
예.
아, 근데 확실히 같이 오시니까 덜 힘들지.
그죠? 괜찮죠? 제 차! 제 차! 왼쪽이야, 왼쪽! 좌회전!
뒤에 차요. 아, 근데 그란폰도 가시려면은 진짜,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예, 다다음 주 이 주 남았어요. 그나마 상주는 되게 짧거든요. 백 킬로미터도 안 돼, 예, 백 킬로미터도 안 돼가지고 다행인데, 문경 같은 건 진짜 힘들어서. 아, 통영 열리시면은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신청할 거예요.
아, 그죠? 이런 길 너무 좋지 않아요? 아, 저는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길, 첨성대 가면서 제일 좋아하는 길. 저는 그리고 많이 막 열 명 이렇게 타는 것보다 한 두세 명? 네 명?
맞아, 맞아.
전, 예, 저는 딱 그게 좋거든요.
그게 딱 좋은 것 같아요.
그 팩이 길어지면 위험하기도 하고.
술 세 병 먹는 거 진짜 무시 못 하거든요, 사람들.
<laughs> 아, 그쵸.
근데 우리가 약속한 게 있었잖아요, 그때. 알, 맞, 알죠?
아, 예, 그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예, 제가 약속 그 말씀드렸잖아요. 너무 늦어져서 죄송하긴 했는데.
제가 무조건 죽기 살기는 왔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그럼 조금 늦추셔도 됐을 텐데.
아니요, 근데 저는 그 아까, 아까 얘기했듯이 일찍 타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그죠. 저도.
왜냐면 일찍 타고 가면 애들하고 또 놀아주기도 하고 이래야 되니까.
아, 그죠. 와, 그것까지 놀아주는 것까지. 아, 너무 좋은 아빠다, 진짜.
일로 가요? 직...
어, 직진이에요, 직진. 어, 신호 딱 바뀌었네. 고향은 강원도 원주예요.
강원도?
예, 강원도 원주.
아, 맞다. 같은 강원도구나.
예.
저도 강원도인데.
어, 진짜요?
전 태백.
어?
강원도 태백 사람이잖아요, 저.
태어난 게요?
네.
어, 저도 태백인데?
아, 진짜요?
예. 저 태백에서 태어났는데, 거의 산 거는 원주에서 살았는데, 어, 대박이다.
저희 할아버지가 그 태백에 장성 막걸리라고 되게 오래 하셨거든요.
예. 와, 근데 태백이 진짜 거기 태어난 사람 몇 명 안 될 텐데, 그죠?
맞아요.
아, 제가 뭐 밖에서 원주 사람은 좀 만나봤거든요. 원주는 그래도 한 삼십만 정도 되거든요. 근데 태백은 진짜 삼만도 안 될 텐데. 미쳤다. 병원도 같은 병원 아니에요?
그럴, 아, 모르죠. <laughs> 그럴 수도 있어. 너무 작으니까.
어, 어, 작으니까. 거기 산부인과가 제가 볼 땐 몇 개 없을 것 같은데? 한번 여쭤보세요, 어머님께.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대박이다. 나도 태백, 태백이라는 거는 처음 들어봤는데, 혹시 내 또래 중에
그죠? 저는 성심병원이라고. 예, 한번 여쭤보세요.
물어봐요.
성심병원이라고. 어, 그러면 그 방장님도 태백이에요?
아니요, 저는 대구에서 태어났어요.
아, 대구에서 나고. 아, 대박이다. 아, 그럼 나도 딸 셋 가질 수 있나?
아, 아, 그래요?
요런 가르치는.
아, 나도 딸 셋 갖고 싶은데. 아, 저 나 닮은 아들이면 진짜 제 한계를 시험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
내 인내심을 시험할 것 같아, 진짜. 아, 근데 어떻게 딸들이 셋이 다, 셋이 다 축구를 좋아한다 그랬죠?
어, 축구를 좋아하고 첫째는 이제 축구를 하고 에프씨에서 축구를 하고 있는데.
예, 예. 예, 예. 괜찮죠, 코스?
아, 좋아요.
그죠? 차도 없고. 진짜 좋은데, 여기 코스가.
아, 이런 코스 다니면 엄마 보고 싶어.
<laughs> 아, 진짜요?
힘들어도 엄마 보고 싶어.
<laughs> 아, 그래요?
저는 엄마를 너무 좋아해요. 엄마하고 사이가 너무 좋아.
아, 진짜요? 아, 저랑 근데 좀 비슷하신 것 같아. 저도 옛날엔 아니지만 지금은 되게 좋거든요, 사이가. 어머님이랑. 아, 그게 꿈이에요. 딸, 딸이랑 같이 종주하는 거. 와, 너무 좋다. 아, 근데 제 거를, 아, 진짜.
저 자, 자주 본다고 얘기했잖아.
아니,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봐주셔가지고.
틀어놓고 보면서 샤워해요.
아, 진짜요? 아니, 샤워할 때 자전거 틀어놓고 본다고요? 아, 제가 그 형수님을 뵌 적은 없지만, 아, 왠지 형수님도 미인이실 것 같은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 왠지 형수님 미인에 딸 셋 가지고, 그 다음에 자전거도 이렇게 잘 타시고, 뭐 다 가진 느낌. 다 가진 남자. 어?
아, 어, 깜빡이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진짜로. 아, 그 저 진짜로 만약에 내가 결혼을 하면, 아, 진짜 저렇게, 저런 가정을 꾸리고 싶다 이 생각 되게 많이 했어요.
아, 좋게 봐주셔서.
아, 진짜, 진짜로.
보일이 형님도 약간 그 기변하면은 좀 올라올 것 같은 느낌.
어, 요즘 약간, 약간 자택이 오신 것 같기도 한데, 예. 자택이 오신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아, 이게 좀 속상한 일이긴 한데, 자전거 바를 무시 못 하잖아요.
맞아, 맞아.
그죠? 그러니까 나는 진짜 이렇게 열심히 타는데 자전거 때문에 더 못 가니까, 음, 속상하잖아요, 솔직히. 그렇다고 뭐 돈이 없으신 것도 아니고, 어쨌든 사모님의 재가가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결혼을 하면 안 돼요.
<laughs> 아, 이거 담기고 지금 유튜브 담기고 있는데 괜찮나요?
우리 집사람이 유튜브 안 봐요.
아, 그래요?
태호정 사랑해.
<laughs> 와, 알룬데도 사자상 십 분. 와, 그럼 자전거 기변하면 구 분대잖아요. 무조건 구 분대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걸로 구 번째 찍고 이제
와. 아, 그러면 그 고향, 같은 고향 사람끼리 어떻게 엘리엇으로 오시죠? 근데 이거 엘리엇, 엘리엇이 진짜 좋은 게 얘가 삼십사 티거든요.
아, 맞아요?
예, 삼십사 티예요. 그래서 uphill에서 진짜 웬만하면 거의 다 아우터로도 다 올라갈 수 있어요. 그게 진짜 커요. 제가 이십팔 티로만 탔잖아요. 그럼 이제 육 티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기어로 세 개. 어, 이게 진짜 차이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삼십사 티 놓고 앞에 이너 넣으면 일 대일 나오거든요.
그렇죠.
그럼 일 대일인데 진짜 편해요, 그러면.
아, 그럼 웬만한 호텔은 진짜 쉽게 올라가.
아, 그죠. 쉽게 올라가죠. 그러면 그란폰도나 이럴 때 체력을 아낄 수도 있으니까, cadence로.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고수 아닌 이상에는 그냥 삼십사 티가 많을수록 좋다. 무조건.
저도 자전거는 어쨌든 재밌게 타고
예, 무조건. 편하게 타는 게 좋으니까, 예, 예. 굳이, 예, 힘들게 탈 이유가 사실 없거든요.
터치할 것도 아니고.
여기가 벚꽃길이에요. 여기 봄에 오면은 진짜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이게 다 벚꽃이어가지고.
자전거가 휠이, 휠 바꾸는 것도 무시 못한다 하대요?
예. 휠이요. 휠이 제일 커요.
그러니까 맞죠?
제가 저 알루만 썼거든요. 이게 처음 쓰는 카본인데, 아, 진짜 틀린 정도가 아니라 거의 차로 따지면 경차에서 스포츠카 타는 느낌?
틀려요? 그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예, 휠. 휠이에요, 진짜 휠. 무조건. 그냥 제 생각에 알루 프레임이어도 휠만 바꿔도 다를 것 같아요.
틀려.
예, 진짜 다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타이어도 바꾸고.
예, 예, 타이어 중요하고. 아, 휠이 이게 진짜 사람들이 카본을 카본을 하잖아요. 이게 뭐가 차이 나냐면 항속? 이게 알루 휠은 예를 들어 사십을 유지하려고 하면 진짜 엄청 땡겨야 되죠. 얘가 계속 속도가 죽는 게 느껴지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카본은 그게 그냥 유지되는 게 느껴져요. 힘은.
그게 구, 구름성 때문에.
예, 예, 구름성. 예, 그게 차이가 엄청 커요. 구름성이. 그리고 그 림 높이라고 하잖아요. 그거에 따라서도 차이가 큰 것 같고. 제 거는, 아, 그죠.
이게 지금 색깔 너무 이쁘다.
아, 요걸로 태백, 팀 태백 가시죠.
같은 색깔.
예, 같은 색깔로.
와, 색깔 이거 실제로 보니까 더 이쁜데.
괜찮죠? 그죠? 괜찮죠?
펄 들어간 거예요, 이게?
예, 펄 들어갔는데, 아, 막 엄청 촌스럽지도 않고, 괜찮죠?
아, 네. 이것도 진짜 그 저거 뭐고 제가 사 갖고 싶은 거만큼 이쁘네.
아, 얘 진짜 괜찮아요. 그리고,
그리고 얘는 가성비가 그거보다는 더 좋던데 이게 그 리액트 오천보다.
어떤 거보다요? 아, 그쵸. 훨씬 좋죠. 훨씬. 여기 놀러 많이 오시는 것 같던데.
유명하다고요?
예, 여기.
나 이거 또 처음 와보네.
아, 진짜요? 월정교라고 되게 많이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밤에 야경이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좀 그런데 야경은 진짜 예뻐요.
정교.
예, 월정교. 보이죠? 가시면 제가 찍어 드릴게요. 먼저 가시면.
이게 오늘이 주말이잖아요. 근데도 이렇게 일찍 오니까 사람이 없어서 아마 낮 되면 사람 엄청 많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람이 없으니까 영상도 일단 찍고, 이게 이제 엔딩입니다. 저는 딱 편도만 해가지고. 잠시만요.
아, 너무 좋다.
괜찮죠? 그러면 영상은 어, 여기 추천하시나요?
네.
무조건 강추?
강추.
강추. 오케이.